영상 편집, 노트북 성능부터 가격까지 꼭 따져보세요. 삼성전자 갤럭시북4 프로 NT960XGKK71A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노트북은 정말 기대 16인치 AMOLED 디스플레이는 색감이 뛰어나고 밝아서 눈이 편안합니다. 특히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을 할 때 그 선명함이 큰 장점으로 작용하죠. 성능도 강력합니다. 인텔 울트라 7 프로세서와 16GB RAM 덕분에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사용자가 언급한 것처럼 반응 속도도 아주 빠르고 초기 설정 후에도 부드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역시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이동할 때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기능이 있어 활용도가 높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결론적으로 고사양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삼성 갤럭시북4 프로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사용 목적에 맞춰 선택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에이수스 2024 TUF 게이밍 A15입니다. 이 노트북은 라이젠 7 7000 시리즈와 지포스 RTX 4050을 탑재해 뛰어난 게이밍 성능을 자랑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게임 플레이 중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눈길을 끌고 내구성이 우수해 오랜 사용에도 문제가 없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만 무게가 조금 무거워서 휴대성에선 아쉬움이 있다고 하네요. 쿨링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 장시간 게임을 해도 발열 문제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총평하자면 에이수스 TUF 게이밍 A15는 성능과 디자인, 내구성 모두를 갖춘 훌륭한 선택지입니다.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HP 2024 빅터스 16 라이젠 라이젠 8000 시리즈와 지포스 RTX 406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노트북은 게이밍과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사용자들이 정말 만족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많은 분들이 저렴한 가격에 고성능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며 특히 외장 그래픽인 RTX 4060 덕분에 게임에서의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AMD 라이젠 프로세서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원활하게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디자인 면에서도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세련된 외관과 함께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개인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다소 무겁다는 의견도 있지만 그만큼 내구성이 좋고 성능이 뛰어난 점에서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의 안정성도 많은 리뷰어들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버 설치가 간편하고 게임 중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훌륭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HP 빅터스 16으로 게이밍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